안녕하세요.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, 네, 고급 세단이죠. G 구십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천십팔 년도에 네, 신형 G 구십 나오기 전에 네, 십팔 년도부터 출시된 차량이고요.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여덟 대입니다. 자, G 구십도 네, 인기가 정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, 순환이 굉장히 빨라서 오늘 또 새로 들어온 차량들과 함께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 여덟 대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네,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. 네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, 전액 할부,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덟 대 빠르게 바로, 바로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차량이고요. 자, 삼 점 팔 사륜구동 럭셔리 모델이에요. 자, 이 차량 지금 십구 년형이고요. 십팔만 이천 킬로미터라서 어, 이제 이십만 킬로미터가 안 됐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이 가입이 되는 장점이 있는 차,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지금 최저가 차량으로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. 자, 색상은 지금 회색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실내 보시면은 네, G 구십 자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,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. 네, 또 찾으시는 분들이 확실히 네, 고급 세단 찾으시는 분들만 보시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 차량이 일단 기본적으로 G 구십은 전부 깨끗해요. 네, 문제가 있는 차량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누유나 뭐 이런 불량이 있는 차량들은 있기 때문에 그 차량들은 제가 제외하고 지금 여덟 대 선별해서 뽑아봤습니다. 자, 이 차량 최저가 차량이고 보시는 것처럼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반자율부터 해가지고 차선 이탈, 측후방 뭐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반자율 기능이랑 네, 뭐 일단 뭐 기본적으로 뭐 양쪽 이제 통풍 열선, 뭐 핸들 열선 뭐 이런 거는 다 들어가 있죠. 네, 옵션이 워낙에 어, 좋을 수밖에 없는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자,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지금 렌트 이력은 있어요. 자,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수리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자, 이 차량 지금 G 구십 최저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천육백오십만 원. 자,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. 이 차량 청색 차량인데요. 네, G 구십 지금 청색. 네, 청색이 조금, 어, 고객님들께서, 어, 청색은 좀 별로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이 G 구십의 청색은 고급짐에 딱, 어, 어울리는 그런 짙은 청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차량 지금 뭐 walk-in 시트부터 해서 네, 옵션은 굉장히 네, around view 네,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에 네, 휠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네, 썬루프에 메모리 시트, 자, 차선 이탈, 측후방 다 들어가 있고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죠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, 열선 통풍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자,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단순 수리는 지금 교환 판금 이렇게 외판 부위에만 있어요. 자, 수리 다 완료됐고, 자, 주요 골격은 아주 멀쩡한 차량입니다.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. 이 차량 지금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. 자, 성능보증 보험 가입 가능하고요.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자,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.
자, 이 차량 지금 십구 년형에 십칠만 천 킬로미터입니다. 자, 십칠만 천 킬로미터에 지금 검정색 G 구십, 자, 삼 점 팔 사륜구동 럭셔리 등급이고요. 이 차량도 지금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에 네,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. 자, 옵션은 방금 이전 모델들과 동일하게 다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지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. 자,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자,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외판에만 판금 두 개, 아, 판금 하나 교환 두 개 이렇게 찍혀 있네요. 자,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네, 이 차량도 이천만 원대에 지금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. 자, 네 번째 차량입니다. 자, 십구 년형에 십오만 팔천입니다. 자, 주행거리는 점점 짧아지는데요. 자, 금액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. 자, 이 차량 지금 사륜구동 럭셔리 등급의 모델이고요. 자, 이 넓은 뒷자리 보시면은 네, G 구십이, 네, 왜 금액이, 어, 비싼 차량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차량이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네. 자, 옵션은 동일하게 잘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자, 성능지가 중요한데요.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아무것도 찍혀 있는 거 없어요. 자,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찍혀 있는 거 없습니다. 네, 이 차량 이천팔백구십구만 원. 자, 다음 다섯 번째 차량부터는 삼천만 원대로 올라가는데요. 이 차량 삼 점 팔 사륜구동 럭셔리고요. 파란색 차량입니다. 자, 파란색 색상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, 삼천구십구만 원. 자, 지금 옆에 지금 계기판에 이렇게 다 카메라로 찍혀서 나오죠. 네. 자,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렌트 이력은 있고요. 자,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외판에만 판금 두 개 있습니다. 자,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이 삼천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인데요. 어, 고객님들께서 지금 G 구십 보시면서 어, 나는 조금 더 비싼데 어, 그래도 옵션 더 잘 들어가 있고 어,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 찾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 또 찾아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은 G 구십만 소개해드립니다. 자, 세 대 남았는데요. 자, 이 십구 년형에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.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예요. 딱 중고차로 사기가 좋은 네, 키로수죠. 금액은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래도 키로수가 십일만이면은 쭉 오래 타실 수 있다. 자, 이 차량 지금 네, 검정색 외관에 지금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이에요. 자, 이 차량 지금 네, 검정에 브라, 브라운 시트, 네, 헤드업부터 네, 다 들어가 있죠. around view랑. 자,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삼천이백만 원인데요. 자, 렌트 이력은 있고요. 자, 사고가 있어요. 사고가 찍혀있기 때문에 금액이 지금 이렇게 떨어진 건데요. 사고가 있는데 지금 리어 패널 이거 한 곳만 지금 교환 있습니다. 자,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네. 자, 이 차량도 사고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데요. 네. 자, 삼천이백만 원. 자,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. 자, 일곱 번째 차량이고요. 십구 년형에 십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. 자, 검정색 차량이고요. 아예 광빨 완전히 잘 살아있죠. 외관 관리도 엄청 잘 돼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지금 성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기본적으로 뭐 옵션은 네, 동일하게 다 잘 들어가 있죠. 자, 성능 보겠습니다. 자, 렌트 이력 없고요. 자, 렌트 없이, 자, 무사고 차량입니다. 무사고에 외판 교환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. 네, 이 차량 지금 일곱 번째 차량이었는데요. 삼천이백구십만 원에, 자, 무사고에 지금 이 차량 지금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렌트 이력 없고요. 자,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삼천사백구십구만 원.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중에서는 제일 금액이 있는데요. 자, 십구 년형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. 주행거리 굉장히 좋죠. 자, 팔만 팔천에 검정색 G 구십 차량입니다. 자, 반자율 기능부터, 자, 메모리 시트, 자, 옵션 잘 들어가 있죠. 네, 열선 통풍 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, 자, 좋습니다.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자, 사고는 무사고에 단순 수리도 없이 완전 깨끗한 차량이고요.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오늘 자, G 구십 소개해드렸는데, 지금 수원에 지금 신형 G 구십 말고도 그냥 어, 일 세대 G 구십 모델만 해도 거의 백육십 대가량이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오늘 가장 가성비 좋은 금액 괜찮고 차량 문제 없는 차량들로만 여덟 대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면은, 예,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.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, 어, 최소 방문 하루 전에 예약을 꼭 해주시면은, 네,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가, 어, 시간을 비워놔야지 고객님들 차량 꼼꼼하게 같이 봐드릴 수 있으니까요. 네, 그리고 탁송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, 네, 가능한, 네, 시간 상관없이 가능하니까요. 어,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